안녕하십니까. 공인회계사 한창연입니다. 지난번에는 우리가 내가 사는 주거 주택에 대한 세금 혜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투자 건물은 또 세율이 여러 가지가 세법이 좀 다르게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우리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임대 수입이 있다든가 남이 사용하고 있으면 모든 것이 그 투자 건물이 되겠습니다. 그 건물 자체가 commercial이나 뭐 residential이나 뭐 이렇게 구분을 하는 것이 아니고 세법상에는 내가 임대소득을 받고 있으면 그것이 투자 건물로 되기 때문에 나중에 매매 처분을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는 그 투자 건물에 대한 세법이 적용이 하게 됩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투자 건물은 내가 살고 있는 주거주택과 틀려갖고 주거주택은 1인당 25만 불씩 이익금의 면제를 받을 수가 있다 했는데 투자 금액은 그런 게 없습니다. 우리가 사업체를 사고 팔듯이 바로 산 금액과 판 금액 사이에 이익금이 나면은 바로 세금을 계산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선은 미국의 세법상 내가 건물을 팔았을 경우에 아니면 또 건물을 임대하고 있을 경우에 먼저 그 임대보고에 대해서 세금 보고를 하고 난 후에 거기에 따라서 나의 지분, 즉 내가 세 사람과 동업을 하고 있으면 나는 33.33%의 이익을 갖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그 임대사업체 보고를 하고 난 다음에 33. 제 분야에 대해서 포션에 대해서 세금 보고에 K1이라는 것을 받게 됩니다. K1을 받아갖고 세금 보고를 해야 됩니다. 따라서 혼자 명의의 투자 건물을 갖고 있지 않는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부부라든가 아니면 파트너들이 있다든가 이런 경우에는 먼저 임대 세금 보고를 하고 난 다음에 그래야 내 개인 세금 보고에 추가로 모든 그 소득이 손실이 세금에 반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임대업인 사업체와 같기 때문에 모든 공공의 비용은 다 공제받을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업체도 마찬가지고 특히 부동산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내가 그 은행에 내고 있는 모게지를 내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나는 임대 수입에 들어오는 것은 많은 부분이 은행의 모게지로 납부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남는 것이 없다. 따라서 세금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세법상의 모기지 중에서는 여러분이 내시는 부동산 tax나 아니면 모기지 이자만 공제되지 원금 상환은 공제가 되질 않습니다. 즉 원금 상환이라는 것은 나의 재산의 부의 축적입니다. 따라서 그것이 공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내가 비록 3,000불 임대 수입이 있는데 모든 은행의 융자 금액을 2,000불 내고 그 외 수리비라든가 메인터넌스를 해서 1,000불 해서 나는 번 것이 내 주머니에 남는 것이 없더라도 세법상에는 원금 상환인 금액에 대해서는 소득으로 간주가 되기 때문에 세금을 내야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일반적으로 그 임대에 관계된 어떤 공과금, 예를 들어서 전기라든가 가스라든가 아니면 무슨 뭐 변호사 비용, 또 세금이라든가 수리비 이런 것들은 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내 부동산이 투자 부동산이 좀 떨어져 있어 갖고 내가 그 지역을 1년에 한두 번은 방문을 해야 되는 경우가 나온다면 여행 경비도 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 임대 부동산은 우리가 사업이기 때문에 그 건물에 대해서 감가상각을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영어로 depreciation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알다시피 그 건물을 투자했을 때 땅값과 건물값을 구분을 해서 그 땅값은 뭐 마모가 되는 거 아니기 때문에 괜찮고, 우리가 건물 가격에 대해서 감가상각을 해서 경비 처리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주택 건물에 대한 임대는 27.5년을 감가상각을 하게 돼 있고, 상가 커머셜 건물들, 예를 들어서 앞에 주택 임대라는 것은 뭐 콘도나 co-op을 사서 임대했을 경우에는 27.5년에 걸쳐서 우리가 감가상각을 할 수가 있고, 상가 건물, 우리가 일반적으로 커머셜 빌딩이라 그러죠. 그럴 경우에는 39년에 걸쳐서 건물 가격에 대해서만 우리가 공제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감가상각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건물을 샀는데 땅값을 제외한 건물이 39만 불이다. 그래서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상가 건물이 39년을 공제할 수 있으니까 1년에 10,000불씩 10,000불씩 내가 공제해서 세금을 줄이겠다 하는 방법은 좋습니다. 그런데 내가 건물을 다시 팔게 되면은 그때는 이 감가상각을 했던 금액이 다시 수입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내가 세금을 내야 되는 경우가 나옵니다. 따라서 무리하게 감가상각을 많이 하면은 당장은 좋지만 나중에 매매하고 나서 매매 세금을, 양도 세금을 냈을 때 많은 부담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감가상각을 할 때는 전문가와 잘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수리비와 공사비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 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수리비라는 것은 1년 안에 뭐 그때그때 임시로 간단하게 고치는 것을 수리비라고 합니다. 이것은 임대 수입에서 공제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지붕을 공사를 했다든가 창문을 바꿨다든가 뭐 더 늘렸다든가 driveway 공사를 했다든가 이런 것은 공사비가 됩니다. 이것은 그 당해년도에 1년에 다 소모하는 것이 아니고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그 건물 가격에 우리가 value를 높인 거기 때문에 건물 가격으로 포함이 돼서 감가상각의 대상이 되겠습니다. Two family house에 거주하시는 경우에는 반은 본인이 살고 있다 하는 경우에는 50%는 커머셜 이 세법이 되고 50%는 주거 주택 세법이 적용이 됩니다. 즉 내가 1층에 살고 있고 2층에 임대를 했을 때는 아래층에 내가 사는 50%, 그 건물 자체 50%에 대해서는 주거주택의 혜택을 볼 수가 있고 나머지 50% 윗부분은 임투자 금액에 대해서 관계되기 때문에 내가 모든 것이 임대 수입이라든가 보고라든가 아니면 나중에 매매할 때 capital gain tax, 양도소득세를 계산할 때 커머셜로 정리가 됩니다. 특히 한 가지 좀 조심할 것은 홈 오피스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홈 오피스로 쓰고 있고 했을 때는 이것이 내가 살고 있어도 일정 부분은 그것이 오피스로 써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그 우리가 primary residence credit, 그러니까 부부가 50만 불까지 이익금에 대해서 혜택 보는 것을 못 볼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여러분들께서 자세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건물도 미국에서는 1년 이상의 보유를 하고 있다 팔면 장기 투자, 1년 안에 다시 되팔면 단기 투자가 됩니다. 따라서 장기 투자가 되면은 양도소득세가 15%에서 20% 사이밖에 안 됩니다. 그러나 만약 1년이 안 됐을 경우에는 일반 세율이 적용, 우리가 소득세가 적용되기 때문에 최고 37%까지, 현재 2018년 개정세법에 근거하면은 이 37%까지 나오고 또 주에 따라서는 state의 tax도 계산한다면 굉장히 많은 차이가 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만일에 그 건물을 급하게 다시 되팔아야 된다면 1년이라는 시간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내가 갖고 있는 주거주택은 내가 손실이 났을 때는 손실은 세금 혜택이 아무것도 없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이 투자 금액은 우리가 사업이기 때문에 손실이 나왔을 경우에는 그 손실이 다른 양도 이익과 공과상쇄가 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 즉 예를 들어서 내가 이번에 건물을 올해 팔아갖고 30만 불 이익이 났는데 주식을 팔아갖고 투자해서 20만 불 손해를 봤다 그랬을 때는 내 소득에서 손해본 투자 손실 20만 불을 공제받을 수가 있습니다. 만일 내가 30만 불을 손해를 봤는데 투자 건물에 나는 아직까지 투자 이익이 없다 했을 때는 매년 그냥 소득에서 3,000불씩 공제해 나가다가 언젠가 내가 투자 이익금이 생겼을 때는 그때 일괄적으로 다 공제할 수가 있습니다. 영어로 carry over 라고 하는데요. 이 시스템을 잘 해서 여러분들께서 아, 나는 올해 이제 건물을 투자해 손해봤으니까 세금 보고를 안 하겠다 하지 마시고 그 세금 보고 상에 내가 얼마를 손해봤다고 기록을 남겨 놓으셔야 다음 해 아니면 그 다음 해든 투자 이익금이 생겼을 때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투자 건물에 대해서는 세금 혜택이 별로 없는 거 아니냐 하실지 모르지만은 한 가지 특이한 게 있습니다. 1031 Exchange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앞에 그 주거주택은 그냥 바로 팔면 2년 이상 내가 거주했을 경우에는 혼자인 경우에 25만, 부부일 경우에는 50만까지 이익금을 공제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투자 건물은 그런 혜택이 없습니다. 단 내가 다시 한번 내가 더 큰 금액을 큰 건물로 재투자를 하겠다고 한다면은 deferred, 연기, 내가 낼 세금을 내지 않고 그 건물로 새로운 건물로 연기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것을 1031 Exchange라고 합니다. 이 1031 Exchange는 내 주거주택으로 사시면 안 되고 투자 건물이었기 때문에 내 투자 건물로 투자 목적으로 다시 재사용해야 됩니다. 굉장히 좀 민감한 사항입니다. 우선 조심하셔야 될 것이 내가 계약을 할 때, 그러니까 제가 갖고 있는 건물을 파는 거죠. 그 건물 팔 때 이미 난 다시 다른 건물을 사겠다. 그래서 1031 Exchange로 하겠다. 그래서 그 프로세싱을 같이 해야 합니다. 두 번째, 나는 45일 안에 건물 파고 45일 안에 어떤 건물을 살 것이라는 주소를 3개 이상, 3개 정도를 국세청에 통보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80일, 6개월, 내가 건물을 팔고 6개월 안에 새로운 건물을 클로징 하셔야 됩니다. 많이 못했을 경우에는 다시 양도소득세를 계산해서 세금 보고를 하셔야 되고, 또 그렇게 하게 되면 수정보고를 한다든가 아니면 세금을 또 나중에 내시기 때문에 연체료가 부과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준비 있게 미리 해 주셔야 됩니다. 국세청에서 세금 보고는 8824로 1031 exchange를 하겠다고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그 세금 내가 뭐뭐가 매매할 때 세금이 공제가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 건물 산 가격이 있습니다. 그렇죠? 일단 그 다음에 살 때 팔 때 비용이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서 팔 때는 브로커 비용도 들어가고 살 때 팔 때 변호사 비용도 들어가고 또 살 때는 미국은 또 title insurance company 비용이 또 만만치 않게 많이 들어갑니다. 이런 비용을 포함시키고 그 다음에 내가 수리비가 아니고 공사비, 즉 집의 value를 높이는 공사비를 했던 금액을 다 그 세 가지를 다 더하고 나면은 그게 수정된 내 기초 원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판 금액, 계약서에 있는 판 금액에서 그 금액을 빼고 나면 나머지 금액이 양도 차익이 되고 거기에 바로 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한국이나 어디 한국처럼 뭐 장기 보유, 단기 보유에 따라서 얼마를 공제하고 이런 것이 없고 바로 판매가와 구매가에서 기타 부대 경비를 빼고 난 나머지가 바로 이익금으로 환산되고 거기에 따라서 세율이 바로 적용이 됩니다. 앞으로 이 투자 금액에 대해서 또 우리 감가상각에 대해서 좀 더 다음 기회 시간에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